안녕하세요, 우석입니다. 오늘은 십이지지 첫 번째 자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수는 밤 시간이고요. 하루의 시작입니다. 밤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새벽 한 시 삼십 분까지를 자수라고 하고요. 자월은 음력 십일월 대설 동짓달, 그래가지고 소한까지를 자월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월은 일양, 그 다음에 이제 추월이 이양, 그 다음에 인월이 삼양이 되는데요. 자월에는 이제 일양 하늘이 열리는 시간으로 천기여자, 그 다음에 이양 땅이 열리는 시간, 지벽어추, 그 다음에 삼양 사람이 활동을 본격적으로 하기 시작하는 시간, 인생어인 이렇게 하는데요. 이제 자오묘유를 왕지로 해서 천이로 하고요. 그 다음에 진술축미를 묘지 해가지고 땅에 묻고 뭐 해가지고 이거 지 해가지고 천지인, 인은 이제 인신사회 생지, 그 어떤 기운들을 생하고 움직이고 그런 역마성 글자를 이제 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수는 해수와 자수로 이제 음과 양으로 갖다 구분하는데요. 해가 양이고 자가 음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수와 화는 음과 양이 바뀝니다. 그러니까 목하고 금은 그대로라면은 수와 화는 음과 양이 바뀌어서 큰 틀에서 보면요, 여기가 이제 목, 여기가 금, 여기가 화, 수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천간 지지가 다 같이 양과 양, 음과 음, 여기도 같이 움직이는데 여기서는 양하고 음, 음하고 양 이런 식으로 화와 수가 이제 바뀝니다. 그 이유는 여기서는 천간 지지 이렇게 갑 이렇게 가는데요. 여기 이제 진, 지지에서는 진, 여기는 술, 요거 두 글자가 양이 되고요. 여기서는 미, 축이죠. 축 이렇게 되는데 요 글자들이 지지 음이 됩니다.
그래서 천간은 요 상관없이 계속 음양으로 이렇게 같이 돌고요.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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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이렇게 도는데, 밑에서는 여기서는 양으로 됐다가 뒤에 위에서는 음으로 됐다가 요게 바뀌면서 양양 음음에서 이제 양, 음, 음, 양으로 이렇게 바뀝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고요. 그래가지고 보면은 화와 수는 이제 음양이 바뀌고요. 그 다음에 목하고 금은 음이면 음, 양이면 양, 천간지지가 각기 이루어져서 이렇게 행동적으로 목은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기운, 금은 이렇게 수렴하는 기운이 좀 이렇게 움직이고 활발하게 그렇게 쓰는 그런 기운이 되고요. 수화는 음과 양이 같이 있기 때문에 이제 뭐 생각을 한다든지 정신적인 그런 기운으로 쓰게 됩니다. 그 다음에 수는 태지로 무자, 병자, 육십갑자 중에 유일하게 두 개의 기운을 잉태합니다. 그것은 이제 야자시, 조자시로 이렇게 나눠보는 그런 예를 갖다가 그거로 비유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병자나 그다음에 무자, 무자에서 이렇게 태지가 됩니다. 그래서 육십간지 중에 유일하게 자수만 두 개의 입태지를 갖고 있습니다. 요거를 갖다가 그 이유로 해서 야자시, 조자시로 나누는 거가 다 합당하게 보는 그런 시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야자시로 조자시로 쓸 것이냐, 그냥 일반적인 자시로 쓸 것이냐는 이제 본인의 경험에 의해서 어느 정도 뭐 그냥 자시로 보는 거나 야자시, 조자시로 나눠서 보는 거나 모두 다 합당한 이론적인 이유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본인이 선택해서 본인이 쓰고 그러면서 잘 맞는 쪽으로 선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해수와 그 자수를 갖다 물상적으로 보면은요, 이제 해수는 이제 어떻게 보면 지표면 밑에서 땅 속에 있는 주를 이루는 그런 물로 비교를 했을 때요. 해수는 이제 저수지, 강, 바닥, 바다 이런 식으로 고여있는 물. 그 다음에 이제 자수는 이제 지표면 위에 이렇게 있는 물이니까 이제 뭐 흐르는 물이나 이제 뭐 이렇게 증발된 그 대기 중에 수분 뭐 이런 것들이, 그 다음에 비구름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이 이제 자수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나눌 수 있는 방법이 지장간에서 보면 해수는 이렇게 무토, 갑목, 임수 이런 식으로 지장간이 이렇게 되는데, 그러니까 땅이나 나무나 물 뭐 이런 식으로 다른 것들이 다른 성분들이 좀 섞여서 혼재를 한다면은 자수는 임계수로 해가지고 순수하게 물로만 되어 있는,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이 물은 좀 이렇게 다른 물들 이물질이 있다면은 이건 뭐 끓여서 뭐 했던 하여튼 일단 깨끗하게 좀 정류된 물, 그렇게 비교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먼저 말씀드렸듯이 수는 이제 음양의 관점으로 봤을 때 해수, 자수 해가지고 체용으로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천간은 육합을 해서 갑기, 합, 토 뭐 이런 식으로 합을 갖다가 체용 관계로 볼 수 있고요. 지지는 십이지지는 충의 관계로 그 한 몸으로 봅니다. 그래가지고 자수는 오하고 대칭을 이루고 있고요. 그 좌우를 갖다가 이제 체용 관계로 자의 체를 갖다가 오화로, 그다음 오의 체화를 자수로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육기론에서 이렇게 충되는 관계를 갖다가 이제 좌우소, 좌오소음군화, 그다음 충미태음수토, 그 다음에 인신소양상화, 묘양명 조금, 진술태양 한수, 사회걸음 풍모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이 좌우소음군화는 이제 보면 원래 지축이 쉬기 전에는 이제 축하고 미가 대신 해야 되는 중심 역할을 이제 지축이 쉬는 바람에 그 이유로 해서 자수나 오화가 이제 중심을 잡게 있기 때문에 그 역할을 하면서 이제 그 공공성적인 자존감이 좀 대단하고 이제 봉사성 뭐 그런 식으로 좀 내가 중심이다는 그 주인이다는 그런 의식이 있어서 자존심이 세고 그럽니다. 어, 자수는 최고로 압축되어 있는 모습으로요. 자수는 뭐 씨앗이라든가 그런 거를 나타내는데요. 어, 생명의 탄생이나 관련하여 밤에 이제 뭐 그 여러분들에게 아기를 낳기 위한 행동, 음, 뭐 에스이엑스, 그 다음에 뭐 생명, 교육 그런 것들과 관련이 깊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이지지를 갖다가 이제 자의론으로 해서 한 글자 한 글자씩 틀어서 봤을 때 자수는 이제 천비성이라 그래가지고 부귀, 기쁨, 즐거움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수가 있으면은 이제 부귀하고 좀 기본적으로 복을 타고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운성 태지이고 십이인성 재살이 됩니다. 이것은 이제 뭐 병화나 무토 기준이 되겠죠. 그리고 쥐는 기본적으로 총명하고 그 눈동자가 보면 또릿또릿하죠. 그래서 이제 무리를 지어 다니면서 이제 대인관계가 원활합니다. 그리고 자수는 해묘미에서는 욕지 도화살이 되고 인오술 띠에서는 이제 십이신살 기준입니다. 태지 재살이 되고요. 사유축에서는 사지 육해살이 됩니다. 그리고 신자진에서는 왕지 장성살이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해묘미에서는 자수가 여기죠. 그래서 해묘미에서는 이제 욕지, 그 다음에 인오술에서는 이런 방향으로 되니까 태지, 그 다음에 사유축 개념에서는 이렇게 육해살 방향, 그 다음에 신자진, 신자진에서 이제 왕지, 장성살 되겠죠. 자수를 갖다가 간지적으로 보면은요, 갑자, 병자, 무자, 그 다음에 경자, 임자, 이게 다섯 개가 자수에 속하는 이렇게 됐습니다. 요거는 자수는 음인데 수나 화는 음양이 바뀌어가지고 이제 양이랑 짝을 이룹니다. 그래서 천간에 양하고 짝을 이뤄가지고 갑, 병, 무, 경, 임 이런 것들과 짝을 이뤄가지고 육십갑자 중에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래가지고 갑자는 욕지 정인이 되고요. 갑목에 이제 자수가 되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부터 생지가 되니까 생욕, 욕지, 그 다음에 갑목은 육친으로 정인, 그 다음에 이제 병자나 무자 쓸 때는 여기가 이제 태지가 되죠. 여기가 생지가 생왕, 묘, 절, 태, 태지가 되고요. 무자도 마찬가지고요. 경자 같은 경우는 여기가 생지죠. 생왕묘, 절, 생욕대, 로강세, 병사묘, 그래서 사지, 그리고 이제 육친적으로는 상관이 되는 거고요. 임자는 이제 왕지의 겁재가 되는 거죠.